출근길에 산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다 먹기 무섭게 커피 한 잔 하자는 눈치 없는 동료.
본격적인 휴가철, 살쪄서 다이어트가 절실한데 저녁에 치맥으로 날 유혹하는 악마 같은 동료.
연일 계속되는 폭염으로 기운 없는 날 찾아와 전에 없던 재롱을 떨어주는 깜찍한 동료.
여러분 곁엔 어떤 동료가 있나요? 8월 6일 월요일 악마 같은 방송 꼭씹오 시작합니다.
꼭꼭씹어라디오.
젊음의 한복판에서 두 남녀가 사는 작은 섬, 내게뿐이 여긴 날씨고 새빨간 열매가 열렸어.
조금 낯설었던 맞은편, 이젠 내가 제일 아끼는 곳. 나오기 싫은 이부자리 같아.
대체 왜 너여야만 했는지 내일 다른 이유를 말해줄게. Yeah.
형체를 알아보지 못해도 테두리를 함께 그릴 사람.
오래 기다렸지. 안녕 나의 soulmate. 모든 게 너다워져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8월 6일 월요일 꼭꼭 씹어라 김윤희.
디오 홍성우입니다. 목이 잠겼네.
네. <laughs> 네, 오늘 첫 곡은 지코와 아이유가 함께 부른 소울메이트였습니다.
<laughs> 네. 네, 소울메이트.
동료 중에 소울메이트가 있으세요?
저한테 질문하시는 건가요?
네, 네.
저는 있죠.
오, 제가 생각하는 그분? H?
H. 아, 속이 터지네요. 또 그분 생각하니까.
그쵸. 그분하고 소울메이트인데 오늘 옷은 또 권영규 <laughs> 계장님하고 <laughs> 정말 데칼코마니처럼 입고 오셔가지고
<laughs> <laughs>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제가 입은 옷 전체가 권영균 계장님이랑 아주 똑같아가지고.
똑같았어요. 정말 차이점이라고는 단추를 권영규 계장님이 두 개 풀으신 거?
남성미 넘치게 두 개 풀으시고, 네, 네.
<laughs> 하나 더 풀으신 거 외에는 정말 두 분이 똑같으셔가지고 사진 하나 <laughs> 제가
요거 사진, 예, 사진 올려드릴게요. 음,
네, 오늘 꼭씹오에서는 지난주에 예고해드린 대로 스포츠 관련 게스트를 저희가 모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모셨습니다. 유성구청 레포츠 동호회 총무 이창희 주부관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평생학습원 전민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이창희라고 합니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올해 몇 살이시더라?
27살입니다.
<laughs> 아, 너무
되게 할머니처럼 질문하네요.
네.
<laughs> 몇 살이시더라? 네.
젊은 총각이시죠.
네.
네.
예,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우리 조직도의 실시간 검색어, <laughs> 조직도, 온나라랑 세월 조직도에 막 누군가
아, 조직도 실시간 검색어.
네.
얼굴, 사진 올려놓으셨죠?
아, 네. 사진 올려놨습니다.
사진 보시는 분들 많으시고, 보고도 이건 누군지 아마 하실 거예요.
네.
못 알아보는 거 아닌가요?
얼마 전에 저희 사무실에 회원들 물품 갖다 주러 오셨다 가셨는데, <laughs> 택배인 <laughs> 줄 알았는데, 저랑 인사해서 깜짝 놀랐다고.
네.
<laughs>
네.
근데 보통 직원들이 사업소 나가 있으면 본청에 이제 들어오면 좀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전민센터에서 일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
전 지금 이제 2년 넘어가고 있어요.
오래되셨네요.
네.
어떤 업무 하고 계세요?
지금 이제 수강생 관리랑 이제 민원 상담하고 있어요.
평생학습 수강생과 민원 상담 잘하고 계세요?
네. 네, 그럼요. 잘하고 있습니다.
아, 네.
민원,
화내는 민원인 없어요?
화내는 민원 있어도, 예, 제가 유도리 있게 잘 넘기고 있습니다.
네, 웃으면서? 아, 오.
네.
눈은 웃고 있는데 막 목소리 화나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라 좀 약간 외모 보고 무서워서 민원인들이 화를 안 내는 거 아닐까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여자친구 있으세요?
아, 네. 헤어졌습니다. 네.
저번에 있다고 그랬었잖아요.
네.
또 요즘에 멋있는 것도 하나 하신다면서요.
주짓수랑 MMA 같이 하고 있어요.
아, MMA는 뭔가요?
네. 입식 타격.
20타격.
네.
아, 아시나 봐요?
그럼요, 저 남잔데.
아, 주짓수도 알고?
아, 그럼요. 주짓수 꺾는 거잖아.
그러니까 <laughs> 남성적인 스포츠를 좀 되게 즐기시나 봐요.
그 MMA 배워가지고 여자친구 때린다고.
어,
어? <laughs>
<laughs> 농담입니다.
아니요, 보호하려고.
아,
아, 보호하려
네.
오, 멋있다.
역시 멋있어.
네.
네.
주짓수 자체가 보호무술입니다. 네.
아,
제가 사람 볼 줄 아는데 인상 되게 좋으시네요.
네, 좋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밖에서 장사하면 잘하실 것 같은데.
저요?
<laughs> 네.
아, 그래요? 그럼 한번 생각 좀 해보는 걸로.
아, 제가 나중에 고깃집 차리면 실장으로 오세요.
같이 두 분이 하시면 진짜 대박 나겠네요.
아,
저 숯 피워오셔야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일단 나오셨으니까 동호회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저희 레포츠 동호회는 15년도 9월 1일에 창단되었고요.
네.
네.
좀 자신감 있게 좀 얘기해 주세요. <laughs>
현재 인원은 24명으로 이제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요새 이제 날도 덥고 같이 이제 시원한 물에서도 놀고 이제 겨울에는 이제 좀 하얀 눈에서 같이 놀고 싶은 이제 사람들한테 이제 홍보차 라디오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레포츠 동호회가 어떤 활동들을 하죠?
그러니까 이제 뭐 각종 레저 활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네.
네.
뭐 여름에는 이제 뭐 웨이크보드 아니면 뭐 수상스키, 플라잉보드
네. 오, 오.
오.
네, 이런 놀이기구 같은 것도 이용하고요.
네.
겨울에는 이제 보드, 스키 두 가지로 하고 있어요.
그럼 봄, 가을에는 뭐 하나요?
봄, 가을에는 이제
술?
네.
놀이공원?
아니요, 이제 가을까지도 네, 웨이크보드는
네.
아,
아,
충분히
그렇죠.
가을까지도. 아우, 춥지 않나요?
예, 탈 수 있고요. 뭐 추워도 이제 뭐 이제 슈트 같은 거 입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네, 괜찮아요.
아, 네. 아, 그렇구나.
네.
이 동호회가 좀 비용이 비싼 활동들을 많이 하잖아요.
네,
네.
좀 스키든 뭐 웨이크보드든 좀 비용이 좀 비싼데, 그러면 모임 회비가 얼마나 돼요?
네네. 회비는 저희 2만 원씩 네, 하고 있고요.
월 2만 원이요? 아, 그렇죠. 저희 독서 동호회는 월 5천 원이거든요.
어,
지금 잠깐 <laughs> 여기서 갑자기 깨알 독서를 치고 들어오시면 어떻게 되나요?
아니, 아니, 너무 좀 럭셔리한 레포츠다 보니까, 회비도 비싸구나.
근데 생각보다 많이 비싸진 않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좀 저희 동호회 지원금의 영향도 좀 있고, 아,
네, 그렇죠, 그렇죠. 네.
2만 원을 내고 웨이크보드랑 다 즐길 수, 뭐, 갈 때마다 또 뭐 10만 원씩 내야 되고 이런 거 아니죠?
아, 갈 때 이제 또 따로 추가 비용 또,
그래요?
아, 추가 비용 있어요?
그래도 개인이 혼자 나가서 하는 것보다는 싼가요?
네, 또 발생해요.
이 레포츠 동호회를 통해서?
네, 그렇죠. 많이 싸게 하는 거죠.
그걸 좀 어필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왜냐면 뭔가 웨이크보드나 뭘 하고 싶은데 좀 창피하잖아요, 이렇게.
네, 네. 아,
그렇죠.
다 잘 타는 사람들인데 가장 좀 머뭇거리는 이유가 사실 그거거든요.
이게 조금 근데 어려워 보여도 막상 하게 되면은 금방금방 이제 또, 네, 네, 없으신 분들도, 네, 자신감만 있으면은
네. 금방 하나요? 운동신경 없는 우리 홍성우 씨 같은 사람도?
네.
언제든지 다 가능합니다.
자신감도 없는데, <laughs> 그게 몸보다 자신감이 없.
자신감이 문제네요. 자신감이 없어가지고. <laughs>
네.
그렇군요. 성비는 어떻게 되죠?
성비요?
네.
네. 남자와 여자.
남자, 여자.
조금 이제 남자 쪽이 좀 많죠.
그렇죠. 왠지 그럴 것 같아.
예, 안 그래도, 네.
음,
그 여자 회원 가입하면 좀 이쁨 많이 받겠네요.
그러네요.
아, 제가요?
아니요. <laughs>
<laughs> 왜 방송을 자기 중심으로 하시죠? <laughs> 동해 소개하러 나왔는데.
남자 회원들이 많으니까 이제 여자 회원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좀 많이 가르쳐주고 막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네. 아, 예, 그렇죠. 저희가 적극적으로, 예.
그럼 신입 여자 회원분들에게 우리 동호회에 좀 이렇게 가입해달라고 좀 어필 좀 한번 해보세요.
네. 저희 <laughs> 동호회 와주시면은요.
와주시면.
아유,
미팅 하나요?
<laughs>
<laughs> 가입하시면.
일단 제가, 네, 솔선수범해서, 네, 1대1 개인 코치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 오, 아니, 실력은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웨이크보드는 2년 됐고요.
오, 스노보드?
보드 같은 경우에는 3년 정도, 네, 됐어요.
어,
질문이 있는데 우리 홍보실의 서뿜뿜님은 어떻게 실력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네. 아, 저랑 같이 배웠는데,
네.
네.
제가 조금,
더 잘해요?
주사님 훨씬 잘해요.
예, 좋아하게 되다 보니까, 예,
오, 아니, 제가 서품품님 실력은 아는데, 서품품님보다 잘하신다는 거죠.
아, 예, 그럼요. 네.
그렇군요. 믿음이 가네요.
그 진우 주사가 어디 가면 그렇게 <laughs> 자세가 이렇게 멋있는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아, 되게 근데 저보다는 빨리 습득한 케이스인데, 예, 예,
네. 그 뒤로 이제 실력은 안 는다.
발전이 없나요?
그렇죠. 제가 제쳤습니다.
<laughs>
듣고 있나 서뿜뿜.
빨리 터득했으나 실력이 더 이상 발전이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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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약 모임이 어떻게 돼요? 여름, 겨울에?
주기가 얼마나 자주?
음,
겨울에는 이제 저희가 번개로는 매달 가요. 거의.
네.
음,
네, 매주 매달 막 가고요.
음.
그렇죠.
그 이제 전체적인 주기로는 저희가 이제 1년에 한 번
시즌에는.
정기.
하이원 리조트 가서 네, 그렇죠.
정기적인 모임으로.
거기서 이제 또 강원랜드가 또 같이 있다 보니까 네, 같이 이렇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음, 어, 어,
여름에 수상 레포츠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당일치기로 보통 다녀오시죠?
네. 당일치기로는 이제 금강 쪽으로 많이 가는데 저희 또 1박 2일 잡아서 예, 청평.
네. 지난번에 참 청평인가 어디도 멀리 갔다 오셨죠? 거긴 1박 하신 건가요?
네, 그렇죠.
음. 회장님은 누구세요?
지금 회장님은 김인중 회장님이 회장님.
음,
네.
위생과의 김인준 계장님
네.
음.
회장님이시군요. 회장님 실력 어떠신가요?
네, 뭐 왕년에는 잘 타셨다고 하셨는데 <laughs> 네.
본인과 비교. 네, 왕년이나 지금은 어떻게?
지금 본인 또 제꼈다.
지금은 많이 힘들어 하셔서 예.
<laughs> 지금은 그러면 지금 레포츠 동호회에서 실력은 본인이 이제 총무님께서 갑이신가요?
술 위주로. <laughs> 갑은 아니고요.
중간 정도?
예, 한재성 계장님이 네,
우리 한재성
아, 위원장님.
1등이십니다. 네.
노조위원장님께서 웨이크보드를 한 손으로 타신다고.
아, 진짜요?
점프하시고 도시고 막.
레포츠 동호회 지금 가입을 하게 되면 어떤 활동을 즐길 수 있죠?
네. 일단 9월에는 지금 저희가 송정해수욕장에서 이제 제트서프라는 거를 좀 배워볼 계획이에요.
네. 오,
서핑 같은 건데 따로 이제 파도의 힘을 빼고 모터의 힘으로만
네.
음,
이용을 해서 네, 즐길 수 있는 레저 스포츠예요.
네.
그럼 이 패들링을 안 하는, 헉, 재밌겠다.
그렇죠. 패들링이 따로 필요 없고. 네.
들려고요?
아니요, 그냥 상상하니까 멋있어가지고. <laughs> 저 왜 옛날에 하와이 5-0라는 미드 보면,
네, 멋있.
음,
네.
하와이에서 일하는 경찰분들 막 해변에서 서핑하는 거 너무 로망이거든요. 서핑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네. 서핑 재밌죠.
그거랑 이거랑 무슨
<laughs>
네.
상관이죠?
아니, 지금 서핑 얘기하시니까.
서핑은 이제 파도의 힘을 이용하는
힘은 이거는 이제 제트
네.
거고, 이거는 이제 모터의 힘을
서퍼니까,
음,
이용해서 제트 서퍼라는 것 자체가 한국에 많이 없어요.
네.
지금 아직은 이제 들어오고 있는 시기여서 네 군데 정도.
음, 어,
지금 배우기 시작하면은 조금 앞선 레포츠인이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이런 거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찾아서 한번 해보려고. 그리고 겨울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일본 북해도를 가려고,
네. <gasps> 어머.
어.
네, 가서 이제 보드 타고 하려고 이제 네, 회비를 또 따로 <laughs> 걷고 있습니다.
우와. 회비 또 두당 200만 원씩 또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북해도 가려면? <laughs> 그러니까요.
북해도는 가격이 좀 셉니다. 5만 원씩 걷어서. 네.
이렇게 약간 로맨스가 싹 트는 경우도 있나요?
아직까지는 로맨스는, 네, 로맨스는 아직까지는 썩튼 게 없는데.
드러나지 않은 거죠. 왜냐면 분위기가 너무 좋잖아요.
네.
스키장 가고 <laughs> 아니, 방 말고.
아, 방이요? 방은 또 따로.
<laughs>
<laughs>
아니, 왜 방송을 이런 식으로 끌고 가?
아니, 북해도 하니까 너무 낭만적이잖아.
아니, 북해도 나는, 아, 눈이 여기 못 가지고 오겠구나 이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저는.
네. 근데 또 북해,
아이리스 생각나가지고요. 그 이병헌하고 김태희 막 생각나가지고.
네.
사탕 키스?
그렇죠. 북해도 하니까 저는 약간 낭만적인 게 생각이
그렇구나.
근데 또 북해도가 보드 타는 사람들한테는 꼭 한 번은 가봐야 될
나서.
네.
그런 곳이어서 네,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아, 정말 멋지겠네요. 네, 오늘 레포츠 동호회 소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신청곡도 하나 골라오셨죠?
레포츠 동호회랑 좀 어울릴 수 있는 음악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네.
서핑 USA? 뭐 이런 거?
<laughs>
<laughs>
아니요. 볼빨간 사춘기의 여행.
네. 아, 이 노래 상큼하죠.
네.
아, 네.
매력적인 보이스예요.
우리 이창희 주무관님의 신청곡 볼빨간 사춘기의 여행 들으면서 이만 이창희 주무관님 보내드릴게요. 많이 이 방송을 통해서 좀 신규 회원들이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네요.
그래요. 여러분 같이 하세요.
네.
건강도 챙기시고, 그죠?
네.
네, 언제든지 기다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 널 찾지 말아줘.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줘. 어쩔 수 없어 나 가볍게 손을 흔들며 bye bye. 쉬지 않고 빛났던 꿈 같은 my youth. 이리저리 치이고 또 망가질 때쯤 지쳤어 너 미쳤어 너 떠날 거야 다 비켜. I fly away. Take me to London, Paris, New York City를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졌어 나 like I'm a bird, bird 날아다니는 새처럼 자유롭게 fly, fly.
스포츠 동호회 총무 이창희 주무관이 신청하신 볼빨간 사춘기의 여행 들으셨습니다.
네. 이번 주 생일 맞으신 분들 소개해드릴게요.
네.
교육과학과 김경태, 교통과 백광현, 김영진, 구죽동 서혜건, 박천무, 도서관 운영과 김미겸, 도시과 이나래, 문화관광과 가정지, 보건소 박지연, 성미.
오, 많아. 복지정책과 김은혜, 권지영, 사회복지과 조성인, 김수희, 세원관리과 이정혜, 여성가족과 임정주, 온천일동 손승범, 온천이동 이영신, 지적과 조석영 주사님 모두 축하드려요.
모두 생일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휴가철에 생일 맞으신 분들이 많으시네요.
네, 그러네요.
이분들 아마 학교 다닐 때 방학이 생일이어가지고 억울했겠어요.
선물 못 받았겠다.
<laughs> 저도 겨울방학이 생일이라 늘 서러웠거든요.
아, 진짜요?
근데 지금 이분들 좀 서러우셨겠어요, 어릴 때.
그럴 수도 있겠으니까 주변에서 잘 좀 챙겨주세요.
그래요. 잘 좀 챙겨주세요. 네.
네, 저희 지난 16회 방송에서 우리 신현미 계장님이 휴가철 책 소개해 주셨는데요.
네. 네.
긍정맨님께서 보노보노 막상 다 보면 정신적인 도약을 시켜주는 명작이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네. 네. 맞아요. 지난번에 보노보노처럼 살기 다행이야 라는 책을 소개해 주셨죠. 그리고 무필방지위원님께서 저희가 사실 이 방송 그 댓글이 0이었는데 <laughs> 극적으로 댓글을 달아주셔서 <laughs> 무풀 방지를 해주셨어요.
네. 네. 네.
첫 번째로.
이게 오타가 아닐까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무풀 방지위원회인데, 이분 오타 냈으니까 커피 쿠폰 하나 드릴까요?
그쵸. 무풀인데 무필이라고 쓰셨죠. <laughs>
<laughs> 네.
그럴까요? 이렇게 하면 또 의도적으로 오타내시는 분들 있겠네요.
아, 이 정도 웃겨야죠. 무필 방지위원회.
어쨌거나 무풀 방지 해주셔서 더 쉼의 아이스 라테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한 잔 시원하게 드세요.
<laughs>
네. 듀스의 여름 안에서를 신청해 주셨는데 이 곡이 11회 때 나갔어요.
네.
그죠?
아, 맞아요. 네.
나가도 상관은 없는데 오늘은 좀 다른 곡 틀어드릴게요.
네. 그리고 또 노래 추천이다 매니아 님께서 딥퍼플 노래를 신청해 주셨어요. 저희 꼭씹오에서 또 딥퍼플 노래가 나가면 좋겠지만 특히 또 하이웨이 스타를 신청해 주셨거든요. 이 노래가 들으면 진짜 속이 뻥 뚫리는 노래인데 아무래도 좀 청내에서 이렇게 좀 헤비메탈이 울려 퍼지는 건 조금 이제 그리고 또 분량도 길어요.
네. 네. 네.
6분이 넘어가지고.
네. 이분이 락 팬이신 것 같아요.
그렇죠. 딥퍼플.
장장장장장장장 이런 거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다른 락 음악 골라봤어요.
네네네. 네. 네.
얼마 전에 우리 밥 딜런이 내한 공연을 했어요.
내한 공연을. 맞아요.
그래서 밥 딜런의 뭐죠?
Knocking on Heaven's Door를 네, 틀어드리고 싶지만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밥 딜런보다는 <laughs> 건젠 로지즈 버전을 좋아하거든요.
<laughs> 이건 명곡인데, 네네. 결론은 김윤희 주무관이 좋아하는 노래를 틀겠다는 얘기죠.
<laughs> 아니 이제 이분이 또 약간 락을 좋아하시니까 약간 밥 딜런의 Knocking on Heaven's Door보다는 건젠 로지즈 버전이 좀 더 듣기 좋은 이제 버전이어서
네. 네. 아, 갑자기 락 하니까 고등학교 때 생각나네요.
락 음악 좀 들으셨나요?
아이고, 장장장 장장자장.
그 노래가 딥퍼플 노래예요.
그러니까요. <laughs> 모르는데요?
<laughs> 제목 아세요? Smoke on the Water라고 이제 딥퍼플 대표곡인데, 네, 아까 이제 지금 딥퍼플 곡 신청해 주셨잖아요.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네.
저 알고 지금 하신 줄 알았네요.
아, 그래요?
<laughs> 대충 찍었는데 센스가 이렇게 좋다니까.
아, 전혀 생각 안 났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 정도예요.
<laughs> 오늘 끝곡은 <laughs> 네, 건젠 로지즈의 Knocking on Heaven's Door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네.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네.
활기찬 오후
신나는 월요일.
보내세요.
여기는 디오.
꼭꼭 씹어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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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ma, take this badge from me.
I can't use it anymore. It's getting dark, too dark to see. Feels like I'm knocking on heaven's door.